얘들아 안녕, 라이예요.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면 부모님이 용돈 댑다 많이 주신대요. 야호! 오늘은 내가 만나봤던 친구들 중에 제일 짜증났던 애들에 대해서 얘기해줄게. 여러분들은 몇 번째가 제일 짜증나는지 댓글로 달아줘. 음, 짜증나는 친구 유형! 아, 맛있다.
우와, 라이야 그거 맛있겠다.
어?
나 한 입만.
이거 딱 한 입만 먹는 거다. 자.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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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여기 좀 많이 먹었다. <laughs>
띠용띠용.
아, 근데 계속 목이 마르네. 나 한 입만 더 주면 안 돼?
<laughs> 어, 그래, 알았어. 아, 해봐.
아,
입 크게 벌려.
아, 아!
주먹 들어간다.
나 진짜 열받아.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나 남자친구랑 싸웠어.
어떡해, 괜찮아? 왜 싸웠어?
아니, 내 남자친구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어쩌시고 저쩌시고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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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지 뭐야?
와, 야, 네 남자친구 진짜 나빴다.
너 뭐야? 왜 내 남자친구 욕해? 진짜 어이없다.
띠용띠용.
아, 짜증나 진짜.
어, 왜 그래, 왜 그래?
나 살쪘어.
어? 아니, 네가 뭐가 살쪄?
나 지금 삼십육 킬로그램야. 완전 돼지됨. 하...
헐랭방구. 야, 그 정도면 엄청 마른 거야.
아, 뭐가 말라. 아니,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이거?
어허.
라이, 넌 좋겠다.
어, 갑자기 내 얘기를?
먹는 대로 살찌니까. 나도 너처럼 뚱뚱하면 좋은데.
띠용띠용, 왜 갑자기 공격이지? 어, 이거 속마음이야. 음.
하, 그리고 나 아까 진짜로 화났었잖아.
또 왜 화가 났어?
아니, 우리 반 남자애들이 자꾸 나보고 태연 닮았다 그러잖아.
어, 그건 네가 아니라 태연이 화를 내야 하는 거 아닐까?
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 대체 어디가 닮은 거야? 나 태연 어디랑 닮은 거 같아? 닮긴 닮은 거 같기도 한데 어디가 닮은 거 같아? 너가 한번 말해봐. 어디가 닮았어, 나?
<laughs> 어, 어, 하나 닮긴 했다.
뭔데?
한국 사람인 거. 그거 말곤 전혀 닮은 구석을 찾아볼 수가 없는걸.
야, 라이야, 나 사진 좀 찍어줘.
어, 그래, 찍어줄게. 응, 자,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자.
아, 센스 없게. 여러 번 찍어봐. 여러 각도에서.
어? 여러 각도에서 알아서. 정면, 오른쪽, 왼쪽. 자!
봐봐. 오, 너 완전 똥손이다.
어, 승혜 안 쳐?
완전 역광이잖아. 사진을 너무 못 찍는데?
역광이 아니라 네 얼굴이 시커먼 거야.
다시 찍어봐.
다시 찍어볼게.
아, 좋아요.
내 포즈 바꿔볼게요. 좋았어요. 자, 줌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자, 한번 뒤돌아보시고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봐봐. 으, 다 별론데 진짜 못 찍어. 아, 괜히 찍어달라 그랬어. 어, 왜 이렇게 사진이 별로지?
모델이 별론 건 아닐까? 아, 물론 혼잣말이야.
다시 찍어봐. 어플로 해서 찍어봐. 아니다. 너 어차피 그래도 못 찍을 것 같아. 그냥 내가 찍을래.
띠용띠용. 가게에 와서 삼십 분 동안 사진만 찍었는데. 음.
내가 찍는 게 훨씬 잘 나오겠다. 스노우, 비육일이, 푸디. 완전 잘 나왔어. 야, 이거 봐. 내가 찍으니까 완전 잘 나오지.
보정을 백까지 올리면 누구나 잘 나오지 않을까?
야, 이번엔 같이 찍자.
피곤하다. 알았어. 하나, 둘, 셋.
네가 들어.
어, 알았어. 어, 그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너 왜 자꾸 뒤로 가? 카메라도 내가 들고 있는데.
어때, 어때? 잘 나왔어?
아, 잘 나온 걸 떠나서 나 지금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laughs>
줘봐. 보정해서 인스타 올려야지. 라이야, 나 돈 좀 빌려줘.
어, 얼마?
삼만 원만 내일 줄게.
알았어. 내일 꼭 줘야 돼. 야, 삼만 원 돌려줘.
아, 미안해. 까먹고 안 가져왔다. 주말에 줄게.
어, 그래. 야, 이제 삼만 원 돌려줘. 주말이잖아.
아, 라이야, 진짜 미안해. 아니, 내가 이번에 시험 망쳐서 용돈을 못 받았거든. 다음 주에 시험 잘 봐서 끝나고 꼭 줄게. 응? 우리 친구잖아.
아, 그랬구나. 알았어. 야, 시험 잘 봤어?
어, 나 어제 시험 잘 봐서 용돈 대따 많이 받았다. 나 운동화 살 거야, 나이키.
띠용띠용 뭐지? 나한테 분명 삼만 원 갚아야 되는데 운동하라니. 저기, 너 나한테 돌려줄 거 없어?
돌려줄 거? 응? 없는데?
아, 너 나한테 십만 원 빌려갔잖아.
야, 무슨 십만 원이야, 삼만 원이지.
기억하네. 내놔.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고 배야.
라이야, 괜찮아? 어디 아파?
야, 사실은 너만 알아야 돼. 나 사실 변비야. 삼 일 동안 똥을 못 싸서. 와.
헐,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나 비밀 꼭 지킬게. 뭐, 라이야, 괜찮니?
띠용띠용. 네?
아니, 너 변비라며.
아니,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민지가 그러던데?
매정 매정. 아이고, 라이 학생! 자, 이거 음료수 먹어. 띠용띠용. 근데 이걸 저한테 왜 주세요? 아, 이게 변비의 직방이야. 허걱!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민지 학생이 라이 학생 많이 걱정하더라, 변비라고.
라이야, 이거 받아.
어? 음, 이게 뭐야?
아, 얌생이한테 변비약 빌려왔어. 너 변비라며. 민지가 그러던데?
야! 너 내가 비밀이라고 했는데 그걸 사람들한테 다 얘기하고 다니면 어떡해!
야, 사람들 진짜 나빴다. 내가 꼭 비밀이라고 얘기했거든? 와, 진짜 어이없어. 와.
헐랭방구 대화가 안 통하는구만.
야, 초아 진짜 짜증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초아가?
야, 반이 너무 짜증나는 스타일 같지 않아?
바니가?
야, 밥통이 진짜 짜증나는 스타일이야.
밥통이가?
야, 도라이 진짜 짜증나는 스타일 아니니?
라이가? 야, 내가 라이야. 내가 언제 그랬어? 아이고,
오늘 하도 욕하고 다녀가지고 헷갈렸다. 대헷.
<laughs>
<laughs>
절레절레 절레동아, 너 손절.